이번엔 셔츠. 깔끔한 패션이죠. 가을 남자친구 패션. 자, 그럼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, 쿨민입니다. 이번에 또 다른 아이템 소개하러 이렇게 왔는데요. 거의 일주일 만에 뵙는 거죠. 이게 주말마다 영상을 업로드 할 테니까 다들 그 구독을 해주시고요. 우선 이번에 소개 아이템은 바로 제가 착용한 이 셔츠입니다. 저번에 이 셔츠를 그 리뷰하기로 예고를 했었는데요. 그래서 이 가을이 오면 남자분들은 그 진정한 이 남자의 셔츠를 많이 착용하십니다. 그 셔츠는 긴팔 셔츠 착용해서 소매 걷어서 입어도 되고 긴팔을 저처럼 내려서 입어도 되는데요. 우선 이 셔츠는 맞춤 제작 셔츠예요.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세빌로우 맞춤 셔츠에서 제작을 한 아이템입니다. 우선 맞춤을 입으시면 기성복과는 다르게 자신의 체형에 맞게 자기 원하는 핏을 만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카라나 이 소매도 자신의 스타일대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 우선 이 원단은 그 자수 원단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영상상에선 멀리 있어서 잘 안 보이지만 이따 디테일 보시면 이 자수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깔끔하게 가을에 남친룩이나 댄디룩을 표현하기에 아주 좋은 아이템이죠. 가끔씩 이렇게 깔끔한 그 아이템도 리뷰할 테니까 앞으로 영상을 꼭 구독해 주시고 참고를 해 주시고요. 자, 그럼 이 자수 셔츠 리뷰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데일리 영상 코너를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전체적인 코디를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. 가을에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가을 남자 패션입니다. 우선 아이템 하나하나 소개하자면 이번엔 그 선글라스를 착용했고요. 햇빛이 너무 강해서 가을이나, 가을이나 겨울에도 선글라스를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착용한 이 지금 리뷰 중인 셔츠고요. 그리고 팬츠는 바로 그 스키니 데님을 착용했어요. 보통 일반적으로 평범하게 깔끔하게 가장 입는 게 잘 맞는 게 바로 이 스키니 데님인데요. 우선 이 데님은 스파오에서 제가 한 오, 사 년, 오 년 전에 세일할 때 아마 이만 얼마 주고 산 것 같아요. 그때부터 이렇게 무난한 룩을 코디할 때는 항상 이 스파오 스키니 데님을 착용하고 있습니다. 보통 이 워싱이나 핏감이 마음에 들어가지고요. 근데 요즘 스파오 데님 매장 방문해봐도 옛날처럼 퀄리티나 핏이 나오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. 그 신발은 스페리 탑사이더 바로 그 단화를 착용을 했습니다. 깔끔한 룩에 가장 어울리는 게 무난한 게 이 단화인 것 같고 어떤 스타일이든 다 매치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우선 그 코디를 전후좌우 모습을 그 참고를 해주시고요. 이렇게 뒷모습, 이렇게 옆모습.
이제 가을에는 날씨가 좀 약간 여름, 여름보다 그 쌀쌀해지기 때문에 이런 셔츠 같은 게 가장 코디하기 좋고, 보통 여성분들도 남자가 가장 멋있는 게 셔츠와 팬츠를 입었을 때 가장 멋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흰 티에 청바지고 멋, 청바지도 그 멋있다고 하잖아요. 가장 이 기본적인 코디인데 이 기본적인 코디가 가장 소화하고 매치하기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. 보통 이 몸 핏이 돼야 흰 티와 청바지, 셔츠와 그 청바, 셔츠와 팬츠를 입었을 때 가장 핏이 살고 가장 멋있는데요. 그럼 어깨도 벌어지고 그러니까 몸도 슬림해야 되고, 그래서 이 기본적인 코디가 가장 소화하기 어려우기 때문에 운동을 열심히 해서 핏을 만들겠습니다. 자, 그럼 셔츠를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셔츠의 디테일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. 우선 이 셔츠는 맞춤 제작한 셔츠고요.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세빌로우 맞춤 셔츠에서 제작한 아이템입니다. 우선 셔츠는 기성복도 많이 있지만 맞춤하게 되면 자신의 팔 길이나 어깨 핏, 체형에 맞게서 제작되는 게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원단과 이 카라와 이 소매 부분을 제가 고를 수가 있습니다. 우선 전 카라는 그 버튼다운을 좋아해 가지고 그 기본적인 버튼다운 카라를 했고요. 단추를 끝까지 잠가서 깔끔하게 착용할 수가 있고, 여기 풀어서 시원하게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원단은 보시다시피 자수들이 들어간 자수 원단을 선택했고요. 이 자수 원단에 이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기본적인 깔끔한 셔츠입니다. 그 소매는 이렇게 라운드형 스타일 그 선택했어요. 이게 소매가 라운드도 있고 직각도 있고 다양한 디자인이 있는데 가장 기본이 이 라운드 스타일로 무난한 것 같습니다. 우선 셔츠 핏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. 그리고 가슴에는 이 포켓 하나만 해서 깔끔한 스타일을 연출을 했고요. 이렇게 앞모습, 옆모습, 뒷모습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목 뒤에 그 디테일이 하나 있죠. 요건 사이즈가 어깨가 넓거나 약간 좁을 때 사이즈 넉넉함을 주기 위해서 분 부위입니다. 옆모습, 이렇게. 저는 이렇게 팔이 좀 일반보다 짧아서 약간 일반 기성 셔츠에 비하면 팔이 좀 긴데 이 맞춤 셔츠를 하니까 팔 길이 딱 맞고 저희 핏에 아주 적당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디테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셔츠 리뷰 보니까 어떠세요? 가을에 필수 아이템으로 남자분들이 그 멋있는 남친룩이나 댄디룩 연출하기에 가장 기본적인 아이템입니다. 아마 이 셔츠 같은 경우는 아마 한두 벌이나 뭐 세네 벌 많이 소장하는 분 계실 텐데요. 보통 요즘에 유행하는 게 오버사이즈, 저스트, 완전 핏하게 입는 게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자신의 체형에 맞게 이렇게 맞춤으로 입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셔츠 리뷰를 이렇게 마치고요. 이제 다음 리뷰 아이템은 바로 이겁니다. 바로 데님인데요. 일반적인 데님은 아니고 workwear 패션에서 가장 그 대표적인 바로 와이드 핏 데님입니다. 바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그 타임원 클로팅의 일사칠이라는 모델 데님이고요. 다음 리뷰로 이 일사칠 모델 그 데님을 리뷰할 테니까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.